두 번째 사목단상은 양적 팽창이냐 질적 심화냐 라는 주제입니다. 우리가 외형을 키울 때인지 혹은 내실을 다질 때인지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많이, 신자들에게 자주 듣는 얘기가 그겁니다. 사람들이 너무 없어요. 사람들이 좀 늘어나면 좋겠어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라는 거. 또 지금은 새로운 사람들, 지금 우리 저희 충분히 공동체 사람이 많아서 새로운 사람 모집하기보다는 내실을 닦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얘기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잘 보면 좀 슬퍼요. 보통 네다섯 명 공동체원이었다가 일곱, 여덟 명이 되거나 아홉, 열 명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친목 위주의 모습으로 보이면서 새로운 사람을 받기 싫을 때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양적 팽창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고요. 동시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양적 팽창에 쓰지 말고 행사를 하거나 이벤트를 할 바에는 내실을 닦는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즉, 늘 모집해야 되고요. 사람은 동시에 늘 내실을 심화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늘 모집해야 되는 이유는 가능, 간단합니다. 청년이든 학생이든 언제 어디서든지 이직, 이사, 취직, 졸업 등등 이유로 언제 떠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너가 없으면은 이걸 공동체 운영이 안 돼 라고 하기 때문에 압박을 준다면 그거는 그 사람이 신앙생활이 하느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의 업무로 받아들일 수 있고 스트레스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지역에 따라서 유동인구가 많은 곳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늘 사람은 꾸준히 모집을 해야 되고요. 늘 모집했을 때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그 공동체 부서 안에서 할 수 있는 영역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 나눠놓고 그것을 고정화시키기보다는 융동, 유동적으로 이것도 하다가 혹은 이걸 아예 따로 따로 나눠서 하든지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게 해야 됩니다. 만약 한 번이라도 사람 많아서 멈추기 시작하면요, 다음에 몇 년 뒤에 그 사람의 공백이 공동체의 위기로 다가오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은 내실을 닦는 것, 질적 심화는 언제 이루어져야 되느냐? 늘 이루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질적 심화라는 것, 그것은 결국 단체의 정체성을 잘 얼마큼 드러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단체가 가지고 있는 비전, 방향성을 공유할 뿐만 아니라 이 정체성을 통해서 친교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불분명해진다면 사람들이 여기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이런 선택의 영역으로 오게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단체가 가진 고유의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서 늘 내실을 닦는 시스템이 필요해요. 그래서 전례단이다 하면은 전례 봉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전례의 의미에 대해서, 미사의 의미에 대해서 혹은 말씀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하거나 서로 스터디를 할 수 있는, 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성가대도 단순히 노래를 부르면서 기쁨 얻는 것 플러스 교회 안에서 노래의 역할에 이 노래에 담고 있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그런 것까지 공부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더 나아가서 좋은 것은 이걸 통해서 각자가 신앙 나눔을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예전에 제가 시도해서 괜찮았던 것 중 하나는 매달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성가대원마다 돌아가면서 자신이 하고 싶은 노래를 추천을 했고, 그 추천한 이유에 대해서 자기가 이 노래를 통해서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설명해 주니까요. 그 성가대에서 노래 부르는 것이 단순히 노래 부르는 기쁨뿐만 아니라 의미를 담는 노래가 되어서 미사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감동을 받는 그런 모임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양적 팽창과 질적 심화 모두가 중요한데 의미가 좀 다르다는 걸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 내실을 다진다는 것은 단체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낸다는 거고요. 사람을 모은다는 것은 단체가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정체성을 홍보하고 사람들에게 알린다는 것을 위한 겁니다. 자연스럽게 이 두 가지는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사제들에게는 좀 유혹이 오기도 합니다. 특히 이 년마다 떠나게 된다면 굳이 내가 이것까지 해야 되나, 사람을 모으지 않아도 지금 있는 사람들이 충분한데 즐기면 되지 않을까라는 유혹도 들게 하고요. 이 사람들 양성해봤자 나는 다시 이 본당 안 오게 되는데 라는 생각에 유혹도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 그럴 때는 중요한 것은 교구에서 가지고 있는 시스템도 필요하고 사제가 가지고 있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사목적 열성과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 우선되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론! 양적 팽창과 질적 심화는 모두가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 질적 심화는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거고, 양적 팽창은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사람들에게 매력을 그만큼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교육과 친교 모두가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면서 이것을 하나라도 놓치지 않는 그런 사목 그리고 공동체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